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수 늘, 늘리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친구들한테 일단 몇몇 친구들한테 채널을 소개해주세요. 꼭 구독하라고 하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채널을 소개해주고 이런 게 있다 이렇게 말해주면 친구도 잘 생각하고 나중에는 점점 구독자가 많아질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. 아, 첫 번째에서 왜 채널 소개만 하냐면 구독해주라고 말하면 구독만 하고 그냥 끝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음, 채널을 소개해주면 다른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. 자, 두 번째. 자기가, 자기가 잘하는 것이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올려라. 이건 이래야지, 이래야지 인기가 많고 조회수가 많아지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, 대망의 세 번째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꾸준히 올려라. 꾸준히 올리면 어, 유튜브 알고리즘도 잘 타고 유튜브 구독자도 많아질 거예요. 그럼 이 세 가지 꼭 기억하고 안녕.